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, 마리아 목장이 더 많이 그리고 더 가까이 그리고 매시간 우리 주님을 가까이 하기를 소원하며 찬양을 드렸사오니 이 믿음의 찬양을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소서. 성경에 등장하는 마리아처럼, 모친 마리아처럼 주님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시고, 향유 옥합을 깨뜨린 마리아처럼 일생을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시며, 부활하신 주님을 맨 처음 달려가 만난 마리아처럼 같은 우리 주님의 증인된 삶을 마리아 목장이 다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.
이를 위하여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 채워 주시옵소서. 특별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권세들을 주님 은혜 가운데 잘 활용케 하여 주시옵소서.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옵소서. 또한 자녀들이 잘된 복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. 노년에 더욱더 평안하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정말 공급함을 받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것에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